이번 크리스마스 편지도 재밌습니다. 감기 걸린 산타, 빨리 병원 가 산타 노땅. 뒤에 불독은 산타가 꾀병 부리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되어 있군요. 오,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니 입체 카드 같습니다. 열어볼까요? 짜잔. <laughs> 쾌, 웬 왕바늘. 너무나 너무나 아픈 것 있지? 앙앙앙. 꾀병이 아니었나 봅니다. 산타 많이 힘들죠? 감기 조심하세요. 산타 할비씀. 아, 이거 종혁이가 편지를 보냈네요. 깜동. 제가 얼굴이 까무잡잡해서 깜둥, 마이콜 이런 별명을 초등학교 때 가지고 있었습니다. 저한텐 깜동이라 하고 본인은 전재라고 해놨군요. 깜동아, 다가올 크리스마스 잘 지내. 안녕. 하하하. 종혁이하고도 굉장히 친하게 지냈었어요. 아파트가 근처에 있어가지고 사는 데가 놀러도 많이 가고 4학년, 5학년, 6학년 좀 가물가물하긴 한데 진짜 단짝 친구처럼 잘 지냈습니다. 중학교 가면서 중학교가 갈려가지고 이후로 좀 같이 지내지 못했죠. 이것도 오래됐는데 구미역에서 한번 마주쳤던 기억이 나요. 아유 참, 그때도 반가웠는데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참 같이 추억이 많았던 친구인데 지금 보면 상당히 어색하겠죠? <laughs> 그렇지만 반갑게 너를 만나면 인사할 거야. 네가 어떻게 사는지도 궁금하고 그렇네. 너다운 편지다. <laughs> 친구는 잘생겼었어요. 곱상한 외모인데 성격은 터프하고 그래서 인기도 많았던 걸로 기억합니다. 친구 막 수학여행 소풍 갔을 때 그 버스에서, 저희 때는 버스에서 춤추고 노래하는 게 가능했었거든요. 찰랑찰랑 노래를 불렀던 기억이 나요. 이 친구가 찰랑찰랑 노래를 불렀는데 너무나 신나게 불러가지고 몇십 년이 지났지만 또 기억이 납니다. 항상 그 유쾌함을 지금도 가지고 있으면서 살아가고 있었으면 좋겠다. 크리스마스 잘 보내, 종혁아. 우리는 좀 일이 많았는데 아마 네 편지는 또 있을 것 같아. 고마웠어. 잘 지내?